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박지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렇게 세브란스 노사한마음 힐링 콘서트에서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정말 기쁘고 행복하고 여러분도 기분 좋으시죠? 네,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재밌게 저도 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브란스라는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따뜻한 마음이 떠오릅니다. 매일 환자분들을 위해서 애쓰시고 서로의 자리에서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노사 가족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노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네. 항상 힘든 순간마다 오늘 이렇게 힘 받아가신 거 기억하시고 오늘 재밌게 놀고 가십시오. 힘내십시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노래는 제 노래 여러분한테 조금이라도 힘과 용기를 드릴 수 있는 우리는 된다니까 들려드리겠습니다.